문설 금강승. 이 시는 권성구란 분이 쓴 시인데 다실분이고요. 호는 어, 비둘기소, 어, 비둘기구 집소, 어, 구소입니다. 진사까지 하셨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문설 금강승, 차생 유미상, 청량즉 기야, 호작 소금강, 문설 금강승. 금강산이 뛰어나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금강산이 뛰어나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차생 유미상, 이곳에서 나서 놀며 아직 맛보지 못했네. 청량즉기야, 청량산은 곧 그 버금, 요 아자는 버금아자, 두 번째란 말입니다. 호작 소금강, 작은 금강산이라고 지어서 불렀네. 끝. 잘 썼지, 시.
그래요?
아, 소박하게 잘 썼잖아.
음. 아유, 수국이 진짜 예쁘다, 그죠?
아, 물이 나오는 마음이야.
뭐를 이게? 인진쑥이라?
임진수.
인진쑥 아니래. 뭐를 약초마인데?
음.
아요요, 비 안 맞는 말이야. 하.
아, 그래도 불안한데, 그죠?
어.
그래.
아, 요래 피면 되는구나.
아.
어. 음, 너무 맛있지 않다. 음, 오래 살라고 자꾸 걱정 많이 하네. 몸을 많이 타려네.
<laughs>
거기서 그 자식이 있어. 야, 이거부터 사네.
그죠. 희한해, 그죠?
지독하다, 지독해. 아, 돌 참 묘하다.
갑시다.
아, 좋다. 죽이네. 아이고, 이제 머리 한번 깎아봐야 되는데.
<laughs>
육십 대, 육십 전에 깎아봐야 되는데. 깎아, 저, 아주 그냥 오대산 안에 들어가서 안 나와버려야지.
음, 왜 그러지 뭐.
어.
음,
음,
아, 건물이 참 단아하죠.
예.
요게 건물이 크면 안 돼. 저런 요래야 돼. 요게 진짜 우리나라 조선시대 건물이다.
어,
보기 좋잖아. 글씨도 좋고. 정말 좋다, 그죠?
어,
이 돌, 이 암, 암산, 바우하고, 바우하고 집이 잘 어울리다.
뒤에 바위가
어.
이 흙은, 이 돌은 용암이 흘러내린 게 역력하네, 그죠?
아니요.
아이까?
예, 태적기.
뭐 들이붙여 놨잖아. 세면 공구리 치듯이.
아, 이거는, 어, 여기는 퇴적암들.
대저감.
네. 여기 화산활동은 여기는 없었어요.
야가 일 년생인가? 여섯 시 떨어져서 내년에 하나, 아니면 뿌리가 또 올라오나. 뿌리에. 아니,
글쎄. 음,
하늘 말라서 하늘 말라.
응? 음. 어, 저거하고는 다, 좀, 아, 같나?
같은 거.
음.
그죠?
저도 중령국수. 그래도 우리 이래갖고 글씨 하나 써놨대. 아이고, 망한다.
어디, 어디, 어디.
이거 봐. 이제 창원 한 써놨어. 봐. 어디 있더라고. 봐. 황, 창원. 아이고, 자라야.
음,
장수.
그래도 이 정도 쓸라고 하면 뭐, 어?
관찰사. 음, 회. 아, 신비롭네. 안개가. 얘가, 차, 얘가 부석사보다 터가 나.
음,
더 맑아. 훨씬 나. 이것도 건물이 한 세 개만 되면 딱 좋은데. 너무 많아.
옛날엔 진짜 건물이 조금 했는데,
예, 너무 많아. 저 중간에 저거 한 개하고.
아무한테 안 쓰잖아요.
아, 임금.
저기.
음,
어짜가 저기 임금, 임금, 그, 그 자가용 기사를 어짜가 쓰잖아. 그러다
음,
전용 운전수.
어디,
어, 이거 다 손수국이지.
그게 산수국이 활짝 그 되게 큰 거보다 훨씬 나았네, 그게.
음,
이게 예쁘죠?
작은 게,
예, 이게 훨씬 나았네.
음.
음, 이거 되게 많네, 진짜.
음. 이거 철창산에도 있어.
그래갖고.
그,
야, 물 때리시네.
아니, 이 아치는 여보?
아.
그죠?
어,
야, 이거 지델로 한 거라, 어이, 이랬노.
저 김생군잖아.
예. 이거 심각했네. 누구시오? 세계동시네.
이왕이에요, 이왕.
세계동시네.
김생굴. 야, 이런 글자 왜 안 와, 이런 글자를. 이런 글자는 돈 대고 모른다.
왜?
뭘 이런 글자 알 수 있나? 뭐 글자 치고 해야 돼, 이거는.
종료?
어.
이건 무슨
아니지, 잠깐만.
이거, 이런 글자는, 이런 글자 몰라.
글자인데요?
이건 졸졸이고.
어,
이거는.
창, 무슨 종, 음, 왕구, 그,
예. 이거는 몰라. 야, 이거 번역 안 된다. 찍어갖고 해야지.
어.
집에 가서 번역해봐야지. 어, 김생폭포고. 옛날에는 조금 물이 좀, 좀 내려왔는가, 이게.
에이고. 뭐, 그때나 지금이나 뭐, 그 <laughs> 이천 년 전에야 뭐.
아, 글자를 못 호동. 호동 천재. 무슨 글자나? 음, 우리 또 천년 동안.
안 해도 돼?
어?
관심 없어.
잠깐만.
제가 좀 삼십 분 앉았다 가자.